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림이에요. <laughs> 깜짝 놀라셨죠? 제가 이번에 보라색 염색을 했어요. 보시면 위에는 약간 보라고 아래는 엄청 애쉬빛? 아, 근데 이게 진짜 카메라에 십분의 일도 이 컬러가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진짜 예쁜데 아쉽네요. 어쨌든 오늘은 같이 증명, 컬러 증명사진 찍으러 가는 거 준비해보고 또 이렇게 연보라 머리에 어울릴 만한 필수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기초랑 어, 베이스까지는 다 해줬어요. 메디큐브 레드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사용했어요. 그 사실 이게 조금 그냥 완전 웜 톤 파운데이션처럼 너무 좀 노란기도 많고 이 위에 블러셔를 하면은 조금 완전 쿨 톤 핑크를 발라도 좀 오렌지로 변하더라고요. 근데 얘만큼 커버력 좋은 게 없고 제가 다른 것들을 쓰면 너무 트러블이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제품을 일단 사용해줬고요. 제가 홀리카에서 알바를 하다 보니까 홀리카 제품들 위주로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먼저 아이브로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이브로우는 이거 홀리카의 스키니 아이브로우 어, 애쉬 블랙 컬러예요. 사실 원래 이걸로만 그려도 제 머리에 안 어울리진 않더라고요. 어차피 앞머리를 내려줄 거라서 눈썹은 이렇게만 그리고 그다음 홀리카에서 나온 이 브로우 카라 사용해줄 건데 이게 애쉬 브라운이 있어요. 그래서 애쉬 브라운이 저 여기 아래 톤이랑 되게 잘 맞아가지고 이 컬러 사용해주면 딱 맞더라고요. 요거 아니면 내추럴 브라운도 요거랑 조금 비슷하게 애쉬빛 도는 브라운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블랙으로 그리고, 근데 요것도 사실 애쉬 블랙이라 애쉬 블랙으로 그리고 애쉬 브라운 카라로 마무리해주면 요 아래랑 되게 컬러가 비슷해져가지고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카메라를 새로 샀더니 원래 엠오십 쓰다가 지금 마크투로 갈아탔더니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지금 처음 찍는 거여가지고 완전 망했네요. 지금 시선도 자꾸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위에 스크린을 봐가지고 눈도 약간 위에를 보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섀도우는 제가 원래 섀도우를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세 개를 가져와 봤어요. 요거 하나는 그 예전에 이거 뭐였지? 푸 나왔을 때 그 토닥토닥 힘내요르라고 해가지고 약간 연보라빛 나는 연보라 펄.
연보라 펄이고 근데 얘는 조금 잘못 바르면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홀리카의 이 타로 스파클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요거는 그냥 핑크인데 쉬머 펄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넓은 부위에 바를 때는 저는 손을 쓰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게 타로 스파클, 원래 타로 밀크티도 약간 연보라잖아요. 그래서 뭔가 연보라랑 잘 어울리는, 사실 연보라 컬러는 아니고 핑크인데 연보라랑 되게 잘 어울리는 핑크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 머리에 아주 딱입니다. 그죠? 그 위에다가 요 셀프 웨딩이라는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더 펄을 얹어줄게요. 요 가운데 부분에만. 이제 눈에다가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은 요거 컬러그램톡 아티스트 포뮬라 클릭 라이너. 이게 이렇게 똑딱하면 볼펜처럼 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마를 일도 없고 되게 엄청 선명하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보라색 머리니까 좀 갈색보다는 뭐 아이라이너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블랙으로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내려갔나? 아까 그렸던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삼각존도 브라운보다는 그냥 이 컬러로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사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바로 요것들 때문에 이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홀리카에서 요거는 피치 크러쉬 아이메탈 글리터고 얘는 아이스팽글리터 유니콘 파츠예요. 유니콘 파츠랑 캔디 파츠가 둘 다 핑크이긴 한데 어, 캔디 파츠는 약간 오렌지빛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다 이렇게 완전 핑크인 걸 들고 왔어요. 사실 이 글리터가 진짜 좋은 게 제가 다른 컬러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애교살에 발랐을 때 정말 예뻐요. 요거를 눈 밑에다가 하고 요거를 앞머리에도 조금 발라줄게요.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요거는 입자가 조금 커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톡톡 얹듯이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사용한 아이브로우로 그 눈 밑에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줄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제가 자주 쓰는 마스카라는 이렇게 두 가지예요. 컬러를 맞춘 건 아닌데 이건 메이블린에서 나온 건데 보시면 끝이 완전 이렇게 빗처럼 생겨가지고 약간 제가 요거는 뭉치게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얘로 뭉치면 요걸로 약간 풀어주면 정말 딱 맞아요. 얘는 홀리카의 래쉬코렉팅마스카라 디파인 볼륨. 요거는 아마 다른 뷰티 유튜버 분들도 진짜 많이 사용하셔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저는 거기서 초록이도 써보고 보라색도 써봤는데 저는 요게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인형 속눈썹처럼 짱짱하게 올려주고 근데 진짜로 둘 다 뭐라 해야 되지? 둘 다 픽싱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아침에 바르면은 밤까지 처지질 않아요. C컬 유지는 진짜 확실하게 돼요. 그 다음은 이제 블러셔 차례인데 블러셔는 제가 봤을 때 몇 가지를 좀 골라왔거든요. 먼저 첫 번째 건 캔메이크 피더블유 삼십팔? 요건 완전 제, 완전 이렇게 보라색 컬러예요. 거의 제 옷이랑 비슷한 보라 컬러인데 얘는 양 조절을 잘못하면 진짜 멍든 사람처럼 될 수 있어서 네, 근데 이것도 색깔만 좀 양 조절만 잘하면은 진짜 좀 오히려 여리여리해 보는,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 이것도 보라색 염색에 잘 어울리고 다음은 요거 페리페라 맑게 물든 벨벳 치크 육 호 우아우아 말린 장미. 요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시리즈가 다 진짜 얼굴에 한 겹만 이렇게 싹 발려가지고 어, 양 조절 잘 못하시는 분들도 진짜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리고 컬러도 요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요거는 홀리카에서 나온 아마 예전에 무슨 시리즈에 있었던 것 같은데 머추어 그레이프라고 이렇게 연보라 완전 쿨 톤을 위한 그런 블러셔예요. 요거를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제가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헉, 괜찮은데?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립도 몇 가지 추천해드리자면 이거 뭐 거의 홀리카 홍보대사 수준인데? 근데 제가 거기 있는 걸 진짜 거의 다 사용해봤기 때문에 진짜 좋은 것들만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먼저 요 립이 진짜 보라에 어울려요. 헉, 뭐야? 무슨 컬러인지 써있지가 않잖아. 이건 제가 찾아서 적어놓도록 할게요.
요런 컬러거든요. 되게 예쁘죠? 아마 그 아까 요, 요거랑 같이 사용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홀리카에서 인스타 대란템이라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긴 한데 요게 그 하트 크러쉬? 음, 하트 크러쉬... 아, 글로우 에어 틴트. 하트 크러쉬 글로우 에어 틴트인데 요 사 호는 버블리라고 전국에서 품절됐다 한번 풀린 컬러고 요거는 라라 컬러예요. 육 호. 근데 요게 매장에선 제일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두 개를 섞어 바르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 사 호를 먼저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 진짜 촉촉하고 진짜 촉촉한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지속 있는 발색력이 진짜 좋아요. 이거 테스트 해보시는 분들도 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보시면 되고 얘는 약간 플럼, 자주빛, 보랏빛 나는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게 제일 잘 나가더라고요. 전 요거를 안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그 다음 바로 쉐딩을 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쉐딩은 그 저는 원래 투쿨포스쿨 그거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 거 썼었는데 약간 걔도 시중에 있는 것보다는 붉은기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붉은기가 있어서 좀 붉은기 없는 컬러들을 추천해드리면 요거는 아마 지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컬러그램 달달 쉐딩이에요. 요것도 되게 붉은기가 없게 나왔고 그다음에 요건 컬러그램 톡에서 나온 필터 쉐딩. 얘도 붉은기가 되게 없어요. 그죠? 봐도 약간 그림자 컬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 홀리카에서 나온 그 그레이캣이란 컬러예요. 이게 섀도우인데 그 이게 들어올 때마다 품절이더라고요. 요걸로 쉐딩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붉은기가 없더라고요. 콧대를 만들어주고 여기도 살짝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요거 사용해가지고 턱 정리만 해줄게요. 제정신이 아니다. 너무 늦었어. 완성! 저는 이제 빨리 머리를 하고서 촬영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따란!
네, 여러분. 늦어가지고 고데기도 이렇게 급하게 말고 왔어요. 근데 이렇게 집에서 그냥 찍는 거랑 사진관 가는 거랑 별 차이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저는 촬영을 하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최종 네 장 중에 한 장 고르시면 그걸로 보정해 드릴 거예요.
네. 음, 삼 번? 음,
신분증 만드시는 거 아니죠?
네, 그냥 찍는 거라서.
요거 두 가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일단 원하시는 톤을 고르시고 여기서 조금 더 조정해 드릴 거예요.
아. 이렇게 사진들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채도나 이런 컬러를 조정해서 옷이랑 배경지 색깔만 바꿔서 두 장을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대만족!